나가 나가 나가. 내가 그거 부숴줄게.
나가 나가.
부숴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핑 찍히나 위를 보고 있네.
부쉈어. 부쉈어.
응?
오케이.
실명이다.
이거야.
못 오는데 이거?
찍히네. <laughs>
One way smoke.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이건 솔직히 나는 1 kill 줘야 돼.
야 저지.
야야 뒤에.
야!
어?
어?
아 잠깐 짜맨이야.
아 이게 탄이 왜 치지?
하나 더 있을 거임.
적 처치.
자신감 가져. 임나 자신감을 가져.
어!
무술이나 먹어야지.
아, 너 너무 자신감.
어?
어 지려 지려.
적군이 한 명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남았습니다.
내
팬들 먹고.
뭐야?
carry 내 carry 내 오더
보면서.
아니 이게 무슨.
carry.
우리 CT 모름?
야 3 kill 11 death. 진짜 자신감 가져.
음.
포탑 전개.
나 궁 있어요.
높은 확률로 뒤치.
메인 도는 것도 몰라.
나는 그냥 메인 가리세요 메인.
응?
연막 투하.
어.
이거 포탑 올리면 나감?
우리 로봇도 있어. 우리 로봇도 있어. 로봇을 여기 메인에다 깔자.
응?
로봇
아니야, 아니, 메인
아니야 가지마
깔려있어,
가리고 포탑
가지마.
깔려있어.
올리면 CT 할게. 어.
이거 이러면 나은아 왼쪽을 보고 있어야 돼.
오케이.
어
어, 추장님 리듬감 쩐다.
아, 여기, 여기.
아예 왼쪽 메인.
어.
어.
그니까.
덩기덕
둥가 둥가 둥가
이러면.
<laughs>
둥더러러러
둥가
<laughs>
덩기덕
아니, 아 집중한대.
아몬드 무빙 뭐냐?
둥더러러.
아, 나 집중 안 된다고.
둥가 둥가 둥가.
어 안테나,
안테나.
아, 안테나 drop drop drop.
안테나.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둥가 둥가 둥가.
아, 나 집중 하나도 안 되네.
<laughs>
너희들은 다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나이스!
나 총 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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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바로 컷. 저 come on come on come on. 짜짜면 come on come on come on.
청청청청청.
Nice.
아!
역시 내 예상대로야.
진짜, 진짜 너무 느끼해.
<laughs> 나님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저런 타입? 저런 타입 좋아하는구나. 오케이.
어, 왜 오케이야? 어떤 타입인지 알고 싶나봐.
아니요, 전
<laughs>
추장님밖에 없어요. 너도 당해봐라.
Oh shit.
내가 찾아주마.
왜 흠이죠?
아니 뭐 먹을지 고민하는 소린데?
타코야키.
타코야키는 좀.
잠깐만, 잠깐만.
응?
지금 뭐 먹을지 고민한다는 거는 배고프다는 뜻인가요?
예? 예.
배고프면 안 돼?
배고프다는 뜻은 곧 가신다는 뜻인가요?
아, 잠깐만.
예.
그런데 이분 밥 시키면은 안 하잖아.
음.
오케이, 추리 성공.
어?
뭔데?
오케이.
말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추리만 한 거야?
뭐 코난이야? 짜난? 짜난?
끝.
<laughs>
명탐정 짜난.
빨리 시키자 그럼.
안 돼!
아 갑자기 시키기 싫어지네.
<laughs>
그럼 난 가고 내 자리에 딴 사람 넣어야겠다.
안 돼!
아 추장님 저도 가야 돼요.
왜?
오늘 저녁에 만나야 되잖아요.
<laughs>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잠깐만.
그럼 빨리 시켜.
아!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이게 왜? 합방 있는 건데.
빨리?
게임 실력으로 없애줘야겠다. <laughs> 오늘 합방에서 만나자.
<laughs>
저 합방 노쇼 해도 될까요?
뭐뭐뭐.
발로 좀 하고.
장난아!
미리 말하는 거니까 노쇼는 아니잖아, 맞지?
안 돼. 한 명이 슬퍼해.
아니지.
그 1 명이 누구임?
뚜띠가 사랑하는 사람.
게임을 찾았습니다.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몇 년 동안 함께한 사람.
몇 년 동안 함께하고 싶지 않은 사람.
학생 때부터 바라봤던 사람.
정답.
체임버.
<laughs> 아마 체임버였어?
체임버라고요? 정답? 정답 체임버?
<laughs> 아하, 정답 체임버였네.
<laughs> 아 잠깐만, 짜짜매. 아 짜짜매.
정답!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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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임버를.
아, 이게 타이밍이.
타이밍이 좀 절묘했네.
어.